자기야 빨리 들어와. 오늘은 낙지소면이야. I have cooked. I have 수저. 아! 국수! 뭐라 해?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 되옵니다. 이리 와. 아! 나랑 같이 지옥으로 가보자고. 캡싸이신 덩어리. 낙지 봐. 아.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? 뜬 소면 데스. 아, 또 이거 설거지 해야 되잖아. 아, 맨떡살. 살찌는 소리가 들린다. 아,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? 뭐 영 칼로리고 먹으면 저쪽 다 찍었지 뭐. 나이도 먹어가지고 뭐 살도 먹고 뭐 다 먹는 거지 뭐. 에휴, 모르겠다. 먹을 때는 그런 생각 안 할란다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 살 좀 찌셔야겠어요. 그런 말 안 돼요. 그런 말 안 돼요. 말이 씨가 돼요. 언니야, 니 먹을 기가. 어? 아니 뭐 제대로 니 안 보여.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. 어, 화장실 갔네. 아, 우리 언니 목소리도 안 들려줘요. 목소리로 막 달릴 수도 있다고. 지가 연예인인 줄 알아요. 소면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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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먹을 끼라고? 내가 나가서 물어보고 와야겠다. 똑똑이면 그게 오케이인지 아닌지 오야 너. 우리 언니, 우리 언니 똥 싸. <laughs> 똥 싸는데 내가 문 빵, 빵 여니까 우리 언니가 먹을 거야? <laughs> 우리 언니 응아하고 있었어. 나무 어때요? 왜 막 휴지 없으면 휴지도 갖다 주고 그런 사이예요. 진지한 사이래. <laughs> 이분 방송에서 볼 때랑 다르네. 어떻게 달라요? 잠 잘 수 있겠어? 이 얘기는 뭐야? 이 새끼랑 몇 번이나 잤어? <laughs> 걸레 같은 년. 오빠, 이러면 곤란하지. 잊었어? 다 저장되어 있어. 근데 여러분 이거 일 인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얼만큼 넣어야 돼? 이거 사 인분인데? 이만큼 들어가면 돼. 아, 일 인분 아니고 우리 언니랑 먹을 거니까 사 인분 다 넣을까 이거 봐. <laughs> 우리 언니랑 먹을 거니까 한 사람당 이 인분씩 해가지고 다 넣을까 봐요. 반 넣으면 되겠네요, 그러면. 언니랑 나랑 먹을 거면. 아, 이렇게 다 되어 있구나. 오, 좋네. 이렇게 되어 있어. 묶여서. 이렇게 되어 있어. 나나나나. 어, 낙지 좀, 낙지 조금 부족해. 근데 괜찮아. 근데 낙지가 우리한테 부족한 거지, 일반, 일반인들한테는 부족하지 않아. 옷을 벗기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야해. 이렇게 좀 펼쳐놓는 거랬어. 오늘 밤 나의 수청을 들라. 아니래 합니다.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래 합니다. 이리 와. 아! 나 이래. 아, 소금 약간 넣어요? 굵은 소금, 얇은 소금? 짧은 거? 자기야, 빨리 들어와. 오늘은 낙지소면이야. 응. 배고파지네요. 같이 밥 먹어요. 같이 죽어. 빨리 피자 시키고 치킨 시키란 말이야. 나만 혼자 먹어. 같이 먹어.
근데 이거 모자랄 것 같은데? 이거 한 입이잖아. 이거 한 입인데 어, 모자랄 것 같은데? 불을 끄고? 아니 지금 넣어서 지금 넣었는데 왜 또 불을 끄래? 아, 내가 딱 미역국을 끓여줘야 되는데 우리 미미한테. 언니가 또 미역국 기가 막히게 끓이잖니. 소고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진 마늘 살짝 넣어서 간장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흐 끓으면 진짜 언니가 또 기가 막힌다, 미미야. 다음에 오면 언니 맛있는 거 해줄게, 영심이랑. 우리 영심이는 살 좀 찌워야 돼. 너 언니랑 일주일만 같이 지내도 너 살 부드럽게 찔 거야. 삼 일만 같이 지내도 벌써 얼굴에 좀 이게 좀 각이 다를 거야, 너. 저 올해 서른다섯. 근데 내 원래 나이는 서른넷. 니 씻어라. 니 안 씻으면 낙지 소면 안 줄 거야, 언니. 나 지금 살쪘어. 엄마야. 야, 니가 찌면은 야, 언니는 그냥 안 나. 너 언니 떡대 알지? I have groups. I have 수저. 아! 국수스. 뭐라 해. 면 하나 해놓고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보려면. 어! 벽에 붙었어! 벽에 붙었어! 아유, 됐다. 뭐 보이긴, 보이긴 하간디. 벽에 붙었어, 벽에 붙었어. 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나는 다 부으면 여기 다 들어갈 수 있을까? 일단 난 내가 먹을 거. 아니다, 언니 것도 내가 소면을 같이. 난 착한 동생이니까. 난 착한 아이니까. 될 것 같긴 한데. 오, 딱이야, 딱. 쩔어. 나 진짜 예술이다. 나 진짜 어쩌면 좋니. 난 요리 타고났다. 딱이야, 딱. 딱, 딱 들어가. 그러니까 모자란다 그런 거예요. 이 정도는 일 인분 아닙니까? 내가 반만 안 먹었어도 이 정도는. 근데 여러분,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여러분들도 비빔냉면이나 이런 거 있잖아. 팔도 비빔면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두 개씩 끓여 먹죠, 원래. 한 개는 좀 모자르지 않아요? 나 언니랑 예전 진짜 배고프면 언니랑 그 비빔면 다섯 팩 들어있는 거 있죠? 언니랑 둘이 그 다섯 팩 다 먹거든요. <laughs> 아니, 우리가 이상한 거예요? 아니, 배고프면 그렇게 먹을 수 있잖아, 여자 둘이서. 그리고 그때 언니랑 나랑 다섯 팩을 다 먹고, 이렇게 다섯 팩 그 봉다리가 이렇게 있잖아. 비빔냉면 막 그 막 짜는 그 소스랑 그 막 비닐봉다리랑 이렇게 있잖아. 그걸 보면서 언니랑 나랑 눈이 동시에 딱 마주쳤는데 진짜 둘이 죄책감 엄청 느꼈어요.
후회가 돼요. 마음이 아파요. 여러분, 남이 모르게 은밀하게 범한 그 무엇인데 밀려오는 죄책감 때문입니다.
부끄러운 게 아니니까 살라고.
언니야. 니 안 먹으면 내가 다 먹는다. 니 낙지 안 줄게, 언니. 자꾸 그러면. 한 번 부르면 대답을. 먹을 거야, 지금? 지금 안 먹어? 면 뿌는데? 여러분, 아이디어를 내봐요. 소면이랑 낙지볶음이랑 한번 이렇게 볶아 먹을까요? 아니면은 그냥 면 따로 해서 여기 이거 그냥 이거 한번 더 뜨겁게 끓인 다음에 따로 올릴까요? 어떤 게 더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볶아요? 오케이. 알았죠. 넣어서 볶으라고? 오케이, 알았어. 아, 아 진짜. 진짜 대박. 아니, 면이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해. 나 지금 배가 조금 살짝 불러서. 아까 밥을 진짜 두 그릇 반을 펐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배가 불러요. 사실은. 어, 진짜 근데 맛있을 것 같아. 한 뚝배기 하실래, 얘? 언니 것도 그냥 지금 할래요. 귀찮아요. 니 지금 먹으라 그냥 언니야. 어, 소스 더 넣고 하라고? 알았어. 어, 잘 말해줬어요. 소스. 장가 가서 나 낙지볶음 먹고 싶다고요? 아, 자기야, 오늘 회식해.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내가 맛있는 낙지볶음 해놓고 있는데. 나랑 같이 지옥으로 가보자고. 캡싸이신 덩어리. 냐. 오늘 집 안 들어간다고. <laughs> 자기 요즘에 왜 집 안 들어와? 자기 딴 살림 차렸어? 김용환 이야기 한번 찍어볼래? 응? 소주, 소주. 소주 얘기하지 마라. 내도 지금 소주 땡긴다, 이가. 아, 우리 언니께 더 맛있어 보이는데? 아이씨. 우리 언니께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치? 와, 야, 진짜 대박!
이거 내가 먹을까? 않겠다. 언니 포크로 먹을래? 젓가락으로 먹을래? 나 젓가락으로 먹어라. 원래 이런 건 젓가락으로 먹는 기다. 아이고, 뭐 히키코모리 딸내미 밥 주는 것 같네. 물 줄까? 언니야. 아유, 언제 방에 나, 언제, 언제 밖에 나갈래? 엄마가 언제까지 내가 널 이렇게 신용을 들어야 되니? 어, 시중을 들어야 되니? <laughs> 우리 언니 이 컵으로 줄까? <laughs> 내 컵. 이거 아까워서 먹지도 못하는 거. 아, 아프리카 티비 걸어줘야겠다. 매워? 맵대. 언니 맵대. 언니 막 이래. 막 이래. 그래도 맛있지? 어, 내 거 다 말랐어. 언니 거 해주느라고. 하지만 난 맛있게 먹을 거야. 자, 여러분, 갑시다. 따라따라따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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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